우리가 암이 생기면 이게 참 나쁜 세포구나 하고서 덮어둬야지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해결책이 되지 않죠. 암이 생겼으면 그것을 드러내고 또 수술해서 잘라내 버리는 것이 치유를 위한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죄가 있을 때 그 죄를 그냥 덮어두는 것이 치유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우리에게 창피를 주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회복시키려는 것이 목적이죠. 다윗이 간음하고 살인하고 그리고 회개하지 않고 죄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왔을 때는 이 밧세바가 아기를 낳은 후니까 최소한 10개월, 약 한 1년 정도는 지날 때 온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1년 가까이 전혀 회개를 하지 않은 거예요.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악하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이 회개하지 않는 다윗이 이제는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단 선지자를 보냅니다. 자, 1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예, 사실 이 나단의 입장에서 다윗에게 가는 것이 쉬웠을까요? 생각해보면 다윗이 나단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왕의 권위를 가지고 네가 감히 왕한테 덤비냐 이러면서 단칼에 그의 목을 베어버릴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위험을 아시고도 다윗에게 나단을 보내시고 또 나단은 놀랍게 거기에 순종해서 목숨을 걸고 또 다윗 왕에게 나아갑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의 잠든 영혼을 깨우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내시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셔요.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시대를 깨우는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목회자들이 설교를 하는데 인간이 준비를 해서 전하기는 하지만 우리 기독교 전체로 보면 이 설교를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죠. 사람이 준비해서 전하는 것이지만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가 뭔지를 잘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빠지지 말고 말씀을 잘 들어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절에서 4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시작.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자, 나단은 곧장 다윗에게 당신은 죄인이요 하지 않고 일단은 비유로 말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죠. 자, 이렇게 비유로 말한 것은 나단의 목적이 다윗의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다윗이 죄를 뉘우치고 그러니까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 나오도록 회복하는 데 있었던 거예요. 자, 여기서 부한 사람 또는 이 부자는 누굴까요? 다윗이죠. 그리고 양과 소는 다윗의 많은 아내와 후궁을 가리켜요. 자, 가난한 사람은 누굴까요? 예, 우리아죠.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는 우리아의 유일한 아내, 밧세바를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밧세바와 우리아의 친밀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암양 새끼를 딸과 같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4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자, 다윗은 이 나단의 비유가 자기에 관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뭐 해요? 노했어요. 화가 났어요. 이 일을 행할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고 화를 내면서 단호하게 선언을 합니다. 그 부자를 향해서 다윗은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사람의 탈을 쓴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다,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불렀는데 실패하니까 그 우리아를 죽인 다윗은 바로 이 이야기에 나오는 부자보다도 자기가 더 악한 짓을 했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이런 것이 문제죠. 세상에 살면서 사회에서 많은 부정과 부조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도 뭐 비리나 또 사기를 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이 잡히면 어떻게 저런 악한 사람들이 있냐 하고 또 날카로운 비난을 퍼붓고 욕을 하죠. 특히 요즘에는 범죄도 또 아주 끔찍한 범죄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정의 구현을 위해서 그것을 지적하고 드러내려는 그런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는데, 근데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남의 잘못을 지적할 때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범죄자들이 우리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랑을 가지고 하는 것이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범죄자들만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사랑이 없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화가 나서 그냥 지적하면 반드시 서로 감정이 상하게 돼 있어요. 화가 나서 아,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렇게 지적하면 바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보통 뭐라 그래요? 야, 그래 너는 뭐가 잘났는데 하면서 싸우지, 지적할 때 바로 숙이고 회개하는 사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이 뭐냐? 누군가가 잘못을 했을 때 그의 죄를 드러내고 정죄하고 징계하는 것이 아니에요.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목적은 간절한 사랑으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이 죄를 깨닫게 하도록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고 우리와의 관계도 회복되도록 돕는 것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죄만 드러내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지 못하면, 예를 들어서 암이 있어서 칼로 그냥 쭉 째서 수술 부위만 드러내놓고 그냥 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시 꿰매서 암세포를 제거하고 다시 꿰매서 치료하지 않고 그냥 드러내놓고 오면 이게 얼마나 또 치명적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지적을 받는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아픔을 주게 되고 또 상처가 회복될 수도 없습니다. 또 자신도 상처를 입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나단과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인간관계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용기 있게 나가서 아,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큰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것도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예, 다윗이 자기가 의도한 대로 반응을 나타내니까 나단이 선포를 하죠. 당신이 그 사람이라. 나단이 다윗의 죄를 적나라하게 지적합니다. 왕 앞에서 두려움 없이 이 죄를 지적하는 그런 나단의 용기. 예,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사랑하니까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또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나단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선포합니다. 7절 그 이후에서 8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먼저 기억하게 해요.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붓고 사울의 추격에서부터 보호하여 주셨고 평화롭게 이스라엘 왕위에 오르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걸 먼저 얘기해요. 자, 그리고 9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자, 여기서 다윗이 저지른 이 죄의 본질을 지적을 합니다. 단순하게 간음죄를 저지르고 살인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다윗의 죄의 본질은 뭐냐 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 모두의 죄의 본질이에요. 다윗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그 본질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범하는 모든 죄의 본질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죄를 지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를 하는데 무슨 죄를 져요? 근데 하나님을 업신여기니까 죄를 져요. 10절에 보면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사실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근본 원인이 이거죠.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 곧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에요.
우리가 죄에 빠지는 그 근본 원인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업신여긴다는 건 뭐냐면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심각하지 않게 여기고 그냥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선택하면서 그러니까 옵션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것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쁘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지켜야 한다는 것도 다 알아요. 그런데 지키지는 않아요. 지키고 싶은 것은 지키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지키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면 하고 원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죄에 빠지는 것은 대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예요. 그래서 예배의 자리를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고 집에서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 앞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자리로 나를 내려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새벽 기도도 하는 것이고 또 주중 예배도 하는 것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힘쓰는 것이고 또 하가다 말씀도 계속해서 읊조리고 그러는 거예요. 이 방심할 때를 사단은 놓치지 않고 파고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나단으로부터 하나님의 정죄 그리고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다윗의 반응은 뭐냐? 약간의 주저함이나 지체함 또는 어떤 왕으로서의 체면을 생각하는 것 없이 놀랍게도 즉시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자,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예, 사실 이 간음과 살인은 사형에 해당되는 죄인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라고 하는 말은 다윗의 회개가 아주 진실했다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이 말을 토해내듯이 쏟아내는 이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이 시편 51편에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 시편 51편이 이 다윗이 이제 이 밧세바가 왔을 때 그때 지었던 시인데, 믿는 사람이 이렇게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악한 일을 하는 것처럼 흉한 것은 없죠. 그렇지만 또 반대로 믿는 사람이 이렇게 진실하게 회개하는 것만큼 또 아름답고 귀한 것도 없어요.
이 다윗이 죄를 지은 순간 그의 모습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기 힘들 만큼 악하고 추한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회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라는 이 회개 속에서 다윗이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죄를 하나도 안 짓는 사람이 아니에요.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다 죄를 집니다. 뭐 저 악한 범죄자들이 짓는 그런 범죄를 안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다 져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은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또 해요. 누가 나는 죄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참된 성도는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하고 애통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의 참되고 진실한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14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다 하고. 자, 나단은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를 선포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용서가 징계와 심판까지 거두어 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용서 그리고 죽음의 심판을 면제해 주는 것과는 별도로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1차적인 징계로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태어난 아이가 죽을 것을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면 분명하게 용서해 주셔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몸을 막 굴리면서 살던 사람이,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죄인 것 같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범했다라고 하고 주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됐어요. 그렇지만은 자기가 이전에 몸을 마구 굴렸던 것 때문에 몸이 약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또 수명이 짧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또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 못을 나무에 박았다가 빼면 못은 없어지지만 거기에 자국이 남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뭐 우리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은 죄의 결과고 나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다윗을 가리켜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하셨어요. 사실 이 간음죄, 살인죄처럼 사형에 해당하는 무서운 죄를 저질렀고 그 외에도 수많은 잘못을 저질렀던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었느냐? 바로 이 오늘 본문의 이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부하들, 신하들과 백성들 앞에서 자기의 더러운 죄가 다 드러났어요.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내가 여기서 지은 죄가 드러나면 기분 좋다고 하겠어요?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큰 수치고 수모예요. 근데 다윗이 그것을 감수하면서 나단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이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당신 이거 잘못했잖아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는 게 사람이에요. 다윗이 그걸 그대로 인정을 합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이죠. 이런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김으로 죄에 빠졌던 자기 자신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도 이랬는데 우리는 또 얼마나 연약하고 또 얼마나 더 쉽게 죄에 빠집니까? 그런데 이 죄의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는 데서 온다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면서 살아가요? 또 얼마나 자주 선택을 해서 순종하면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하는 데 있어서도 내 스케줄에 따라서 결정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업신 여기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하는데 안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나는 뭐 다른 사람한테 해끼친 적도 없고 남을 죽인 적도 없고 사기친 적도 없어 스스로 만족하지만, 뭘 나쁜 짓 안 하는 거는 잘하는 것이지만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형제 자매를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 다른 지체들하고 멀리하고 교제하지도 않고 자기가 원할 때만 봉사하고 원하지 않으면 안 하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에게는 잘해주고 원치 않는 사람에게는 싫어하고 멀리하고 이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긴 하는데 선택적으로 하는 것이 문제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나는 죄가 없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고 있다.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사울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이것은 잘못한 것이구나 라고 깨닫고 회개하면 다윗이 되고 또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면서 옵션처럼 여기면서 살진 않았는지 우리가 돌아보면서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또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선택적으로 순종하진 않았는지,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